자, 오늘 볼 거는 케리드라 캐릭터 PV입니다. 전장에 몸을 던지다 라는 PV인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전쟁. 생명은 이곳에서 울부짖었지만 머지않아 사라졌지. 그 누구도 운명을 지배할 수 없다. 그들의 길은 왕의 손바닥 안에 있을 뿐.
오, 오,
오만한 카이사르 또한 운명의 죄수죠.
운명? 체스터니 여행에 불과해.
충성심이 사라지고
이실렌스라는 거미.
맹세와 우정이 녹슬더라도요.
어리석은 질문이군.
숱한 목숨이 묻히고 지나온 길이 모두 잿더미가 된다면요.
무료한 지적이네.
스스로와 적이 되고 과거에 대한 의심이 예리한 칼날처럼 내리친다면요.
오, 야, 전투씬 대단한데?
자신을 의심하는 자가 어찌 왕이 될 수 있으며 과거만 떠올리는 자가 어찌 카이사르라 할 수 있겠나?
어머, 어머, 어머. 와,
충성심에 관해서라면 맹세한 자가 답할 거다. 나는 결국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오, 야, 뭐야 이게? 헉, 저러고 죽은 거야? 율법. 와, 근데 문 보면은요, 원래는
전쟁.
진짜 케리드라라는 이명에 걸맞는 PV인 것 같아.
생명은 이곳에서 울부짖었지만 머지않아 사라졌지. 그 누구도 운명을 지배할 수 없다. 그들의 길은 왕의 손바닥 안에 있을 뿐.
케리드라.
오만한 카이사르 또한 운명의 죄수죠.
오만한
운명?
체스판이 여흥에 불과해.
근데 다시 봐도 이 지금 케리드라를 상징하는 이게 너무 잘 돼 있다.
충성심이 사라지고
여기서 이제 배신이라는 그런 거?
맹세와 우정이 녹슬더라도요.
율법의 그 율법의 그것 때문에
어리석은 질문이군.
그거에 당하는 그런 거 있잖아.
숱한 목숨이 묻히고 지나온 길이 모두 잿더미가 된다면요.
무료한 지적이네.
스스로와 적이 되고
케리드라로 변신해서 공격하네.
과거에 대한 의심이 예리한 칼날처럼 내리친다면요.
자기 자신이랑 싸우는 그런 거?
자신을 의심하는 자가 어찌 왕이 될 수 있으며 과거만 떠올리는 자가 어찌 카이사르라 할 수 있겠나? 충성심에 관해서라면 맹세한 자가 답할 거다.
오,
나는 결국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여기 보면은 케리드라 몸에 소라가 있는 걸로 봐서는 그거 뭐지? 시실렌스 그 저기 율법 저게 이게 참
지적이네.
지나온 길이 모두 잿더미가 된다면요.
멋지다.
스스로와 칼날처럼 내리친다면요.
자가 어찌 왕이 될 수 있으며 과거만 떠올리는 자가 어찌 카이사르라 할 수 있겠나?
진짜 왕이라고 불리는 진짜 완전 왕이라고 불릴만하다.
충성심에 관해서라면 맹세한 자가 답할 거다.
아, 시실렌스라는 검.
나는 결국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저게 이제 죽은 걸 표현을 한 거잖아. 근데 여기 또 살짝 보면은 이게 아닌가? 이게 웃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이 진짜 저 율법이 뭐가 있을까? 일단은 다음 3.6이 37이랑 다낭이거든요. 372하고 다낭인 거 보면은 아마 372하고 다낭이를 먼저 만나야 되는 그게 좀 있는 것 같아. 372랑 다낭이를 먼저 만나서 스토리를 진행을 해야 뭐 어떻게 될 것 같아. 이거야 원. 스토리가 대체 어떻게 진행되려나?
그리고 여기서 대단한 게 뭐냐면은 오히려 저런 괴물들을 앞세워서 싸우는 누구지? 잔다르보다는 진짜 맨 인간을 데리고 싸우는 사람으로, 그러니까 인간들로만으로 구성된 군대로 싸우는 거랑 괴물로 구성된 괴물이랑 군대랑 싸우는 건 좀 다르거든요.
전부 생명은 이곳에서 울부짖었지만 머지않아 사라졌. 그 누구도 운명을 지배할 수 없다.
근데 여기서 근데 케리드라가 오히려 인간들로만 구성된 군대로 싸우잖아. 그거는 근데 그게 지금 이 판에서는 전혀 밀리질 않단 말이야. 이걸로 봐서는 그녀의 지도력이 진짜 대단하다라는 걸 인도하거든요. 한 명 이제 케리드라 하나 계속 살아 있었으면은, 케리드라가 살아 있었으면은 이게 안 바뀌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 오히려 승리를 했을 수도 있다.
그들의 길은 왕의 손바닥 안에 있을 뿐.
오만한 카이사르 또한
봐봐, 얘는 오히려 잔다르는 오히려 자기는 실내 관중이니까 그리고 여기를 만든 녀석이기도 하니까 괴물을 마음대로 쓸 수 있잖아. 근데 얘는 아니잖아. 얘는 일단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애들을 데리고 상대하다 보니까, 근데 그것도 안 밀리는 게 뭐 능력도 있겠지만,
운명의 필수죠.
운명? 채스턴이 여흥에 불과해.
야, 이 대사 한마디도 진짜 대단하긴 하다.
운명?
운명?
채스턴이 여흥에 불과해.
개척? 개척에 약간 지배와 개척이 동시에 있는?
충성심이 사라지고
정복, 맞아. 정복과 개척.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운명이 얘가 얘를 찌르게 해야 하는.
맹세와 우정이 녹슬더라도요.
근데 이번에 3.6번에서 재창기를 맞이하면은 거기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일단은 다낭하고 372 아니면은 일단은 재창기를 맞이를 했잖아요. 그럼 일단 리고스는 우리를 못 건든단 말이야. 그때 우리가 케리드라랑 일단은 영웅들을 전부 다 모아야지. 그때. 그러고 나서 전부 모아서 어떻게 대적을 해야 할지, 아이언 툼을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거에 대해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이제 이번 재창기를 통해서 3.6 버전에서는 더 이상의 시체 픽업은 안 된다. 그런 생각이지.
어리석은 질문이군.
숱한 목숨이 묻히고 지나온 길이 모두 잿더미가 된다면요.
무료한 지적이네.
스스로와 적이 되고 과거에 대한 의심이 예리한 칼날처럼 내리친다면요.
자신을 의심하는 자가 어찌 왕이 될 수 있으며 과거만 떠올리는 자가 어찌 카이사르라 할 수 있겠나?
아,
충성심에 관해서라면 맹세한 자가 답할 거다. 나는 결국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개선가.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자막이 있겠지?
결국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운명을 정복하는 개선가를 울릴 테니. 얘 자기가 승리한다 이거지. 왕으로서. 아, 진짜 대단하긴 하다. 일단은 3.6 버전이 이제 또 발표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한 4일? 3일? 3일 하면은, 3, 4일 하면은, 그러니까 9월 한 3일, 4일쯤에 케리드라 시실렌스 뽑기가 끝날 거고, 3일을 예로 들었을 때, 하나, 둘, 서이, 하나, 하나, 둘, 서이, 서이, 다섯, 일곱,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주, 다다음, 지금으로 시간으로 해서 보면은, 다다음 주 13일 아니면 14일에 아마 캐리 3.6 버전 방송이 있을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네요. 궁금하기도 하고. 그때까지는 <clears throat> 오늘 방송 있고, 그렇긴 하네.